수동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다. 그러니까 전자일 경우에는 J, 자유로운 영혼, 즉 그럴 경우에는 P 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쓰셨나요?
네.
자, 그럼 이제 핸드폰을 열어서 그 자기 스타일 있죠? 그 영어로 네 글자를 쳐보세요. 네이버에. 저 같은 경우는 ISTJ 라고 치시면 ISTJ 유형 뭐 바로 치면 보면 나옵니다. 네이버 치면. 안 나오나요?
나오는데요.
사장님 같은 경우는 ESFJ인가요?
네.
네, 한번 보시겠어요? 혹시 여기서 말씀해 주시고 싶다 그런 분.
한국인에 물어봤는데요.
오,
이거 맞는 건가요? 이거 여러 가지도 있고.
이게 그 MBTI가 미국의 그 두 분의 심리학자가 만든 테스트예요. 그게 지금 있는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뭐 맞는지 안 맞는지 어떻게 뭐 맞은 것 같으세요? 한번 읽어보시고 한번 조금만 읽어보세요.
아, 예, 좀 읽어봐야죠. 예.
읽어보시고 아, 맞는 것 같다. 어떻게 여자분은 맞는 것 같으세요? 무슨 형이세요?
저는 ENF.
ENF, ENFP.
회계사님이랑 반대.
네, 반대인가요, 저랑? 저 같은 경우는 ISTJ인데, 뭐 본인 거 보시면서 저는 이제 엔지니어, 뭔가 이제 꼼꼼하고, 좀 이렇게 회계사, 맞대요, 세무사. 이런 게 조지 워싱턴이 이랬다고 하네요. 참 의외인데 유명한 인물로 누가 있으세요?
아, 유명해요?
유명인. 그 형에 해당되는. 어떻게 자기 유형에 맞는 것 같으세요?
비슷한데요?
아, 그런가요? 아, 간략하게 뭐 누구와 그 유형인가요?
아, 아까 위인 중에?
네, 위인 있으신가요?
여기는 위인까지는 표현이 안 되는데요. 위인이 위인인데.
그런가요? 여기저기 뭐 MBTI 유형 친다든지 뭐 이렇게 치시면 자기가 생각하는 유형 치시면 나오고요.
아, 네네네.
제가 여기 나오는 여기 홈페이지 있거든요. 이게 16가지 유형이라고 있네. personality 점 닷에 있는데 여기 가보시면 자기 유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
네네.
그럼 이제 나에 대해서 알아야, 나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야 주변인들에서도 관심이 있겠죠. 뭐 이거를 뭐 아니, 직원도 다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됩니까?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한번 재미삼아 해봤습니다. 이런 방법을 통해서 내 성격을 파악을 하고, 저 사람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아, 저 사람은 느낌이 와요. 꼭 물어보지 않아도 아, 저 사람은 나랑은 좀 반대에 있는 성향이야. 그러면 내가 무슨 유형인지 아니까 저 사람은 ES, PJ형인지 그걸 대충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저 사람은 어떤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할까? 라는 걸 좀 약간 짐작을 할 수 있겠죠? 그래서 이 테스트를 한번 해본 겁니다. 이 굉장히 좀 과학적이고 실제 맞는 거라고 해서 저도 제 거 해봤을 때 깜짝 놀라서 굉장히 맞는 것 같아서. 어떻게 공감이 되시나요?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좀 사람의 심리나 내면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그 사람의 관심사를 알 수가 있지 않나. 그걸 통해서 우리가 회사를 좀 운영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혹시 내가 궁금한 사람이 있다면 제 질문한 거 네 가지는 간단한 거잖아요, 솔직히. 이걸 통해서 그 사람을 좀 어떻게 보면 쓱 들여다볼 수 있는 거겠죠. 자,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보면 이게 뭐야 이럴 수 있는데 관상법입니다. 관상은 어떻게 보면 영화 관상이라는 영화 보신 분, 예, 거기서 이제 송강호가 관상쟁인데 자기가 수양대군을 봐달라고 문종이 얘기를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보러 갔더니 그 이전 수양대군이 자기 부하를 세워놨잖아요. 그래서 아, 보니까 얘는 배신자의 상이 아니다라고 보고를 하고 문종은 안심하고 어떻게 어떻게 죽었고, 나중에 수양대군이 역변을 일으켜서 보니까 아, 이 사람